제가 김포공항을 왜 가게요? 출발!
휴대하시는 보조 배터리는 절연 테이프로 단자를 커버하거나.
맛있겠죠?
密封塑料袋中，方可携带进入机内。乘机后，禁止使用机上电。
엄마가 밤에 먹으면 안 걸리지. 알아, 그건 게 알아.
삼십이 열, 좌석번호 이십삼 열에서 삼십이 열에 해당.
갑시다. 날이 되게 흐리다. 여기서 타고 남해로 갑니다. 여수에서 남해로 가는 중. 원피스!
원피스야, 이게?
이게 원피스 주제곡이래요.
어.
와, 독일 마을이 보인다요. 축제 가보자고?
뭐 좋지는 않습니다만 오늘 이런 궂은 환경 속에서도.
저기 길까지 쭉 나가봐. 어우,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빨간 지붕이 약간 독일 마을 같네. 비만 안 오면 딱이다. 응? 나 안녕히 가지 않을 건데. 오케이. 여기로 가보자고.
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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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지.
대박. 맛있겠다.
맛있어.
응. 완전 탱글탱글.
맛있어.
음! 그런 소시지가 아닌데?
음,
어, 헝가리를 한번 떠올려볼까?
음, 작은 엄마랑.
작은 아빠랑.
음,
야. 추가 배식. <laughs> 그 소세지는 또 좀 다르다.
음. 거기 가서 빵 안 먹을 거야.
배불러요.
거기 가서.
엄마가 더 시키자 그랬어요. 아, 추워! 어, 양말 너무 귀여운데? 또 앞치마에 빠진 우리 엄마.
야,
뭐야, 거북이? 귀여워. 어? 헉, 이거 남굴 구름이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영원. 너 다시 내가 한번 와보겠어. 아니, 머리가 이게 뭐야. 바람 맞아가지고. 아, 남해한테 바람 맞았어. 엄마가 좋아하는 빵 스멜이 나는데?
샤워도, 품위 샤워도 어때? 아, 아, 네네네네네.
여기 맥주 파나 봐. 예. 헐, 귀엽다. 헐, 독일이래. 귀여워, 독일이. 제발 이제 물건 안 사기로 했잖아요. 쓸데없는 물건.
얘네들 말하는 거잖아.
네.
응.
과연 엄마의 픽은?
근데 이렇게
아, 이거 소세지 굽고 있는 거야, 지금?
어디 어디? 어,
이거, 얘. 소세지 굽고 있어. 이게 맥주임?
크리스마스 이거보다 난 저기 근데 얘는 둘이 있어야 돼.
너 귀엽다. 토마토, 바게트, 프레첼. 완전 날려. 뭐가 막 날린다. 좋다. 아, 날씨 좋았으면 진짜 좋아. 잘 왔죠?
음. 큰.
그 친구들 만나더니.
야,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응, 내 말이.
이래요. 우리 구독자님이랑. 맞다. 따라라라라라. 뷰 미쳤다. 우와. 완벽. 오, 완전 고급지네. 엄마는 뭐 먹는다고?
잠깐만. 어, 뒤에도 있나? 좋다.
음, 매콤한 향이 엄청 나. 너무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어, 이거 노른자 출안 돼 있는 거 봐.
음.
아, 대박. 예, 섹시 푸드. 어?
왜 보여줘? 흘리면서?
이런 거 유튜브에 맛있죠. 이런 거 쓸 때 왜라고 안 묻고 썼잖아. 우리는 그냥 자꾸 떨구지 말자.
음,
음,
잘 시켰어, 아주. 조합이 좋아.
음, 음. 탱글탱글.
아, 누구를 자꾸 매겨, 그렇게.
<laughs> 물도 먹여줘야지. 불고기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불고기 많이 못 먹였어. 많이 먹어. 진짜 최고, 최고.
음, 음,
약간 조합이 좋아.
음.
달고 맵고 달고 맵고. 바람이 이게 맞냐, 오월에. 짜라란. 와, 나 야채 든 거 먹고 싶었는데 야채가 있네. 털어놔야겠다. 와, 미쳤다. 터널이다, 터널. 진짜 기분 너무 좋다. 다랭이 팜스테이 마을? 체험도 할 수 있나 봐.
오늘 날씨가 진짜 저 바다가 깨끗해.
와, 저기도 진짜 하늘이 지금 비는 와 아예 맑아.
음.
<laughs> 뭐야, 갑자기 분위기 왜 이래? 예, 우리 집에 이거 좀 이렇게 퍼져서 실었으면 좋겠다.
연분홍. 그니까. 어머, 나비도 지나갔어. 이건 운명이야.
<laughs> 뭘 운명이야.
<laughs> 다랭이 마을에 온 건 운명이야.
여기가
길이 좋다, 그냥. 여기 차가 다니죠?
아닐걸? 안녕.
안녕. 어머, 허이, 허이. <laughs> 카페 view 미쳤다. 우와.
진짜 너무 좋네. 저기 지붕에 꽃 그려놓은 거 봐. 무궁화 아니지?
어디?
저기 까만 지붕에.
아! 대박. 지붕에 이렇게. 어, 너무 귀엽다. 근데. 비 와서 그런가? 우와. 도토리묵 완전 맛있어 보이네.
옛날 된장이네.
탱글탱글.
전라도 된장 가야 되겠어.
음.
고창. 고창도 좋대. 고창 선운사 한번 가봐야 되겠어.
좋아하나? 왜 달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단맛을 좋아해서
와.
또 찍어줄까?
아, 진짜 남구인 줄. 남구보다 주차하모. 저거 다 남구 말투인데? 염소 자식들?
처음 봤네. 황색깔.
너네 뭐야?
저거 염소 아닌가?
여름아 부탁해. 바다다. 돌이 진짜 동글동글이네? 몽돌.
멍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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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여기서.
귀엽다. 귀여워. 안녕. 조심히 가. 안녕. 카페에 왔습니다.
이거 알았지? 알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로 엇갈려. 하나, 둘, 셋.
현생 복귀했습니다. 아빠가 데리러 오시. 아빠 진짜 빠르다.
직진한다. 우리 아빠.
직진밖에 모르는 남자.